안녕하세요, 감놀자입니다. 오늘 후크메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테스트기 사용하다가 어느 정도 되면 후크메타 사용하게 되거든요. 제가 가장 잘 쓰는 거는 솔직히 요 후크메타, 제가 영상에 사용하는 거 몇 번 보셨을 거예요. 이 제품이 다 좋은데 한 가지 단점이 후크메타 해가지고 전류 측정이 딱 백 암페어 밖에 안 돼요. 에이씨, 디씨 다 되는데 백 암페어 밖에 안 되는 제품이라 가지고 막 사용하다 보니까 좀 아쉬움이 있어요. 뭐 여기 또 온도 측정부터 하고 그런 기능은 다 있는데 가장 큰 기능이 어쨌든 우리가 뭐 전류 측정해야 되는데 백 암페어 밖에 안 되다 보니까 조금 아쉬움이 있어 가지고 좀 고민을 좀 많이 했던, 한 개 더 구매할까 말까 고민을 했었는데, 그래가지고 한번 샀어요. 샀는데 아 실수해가지고 잘못 산 거야. 뭐냐면 후크메타 중에 보면 에이씨만 측정된 게 아니고 디씨까지 같이 측정되는 게 있어요. 근데 살 때는 아무 생각 없이 사다 보니까 여기에 비닐봉지도 안 뜯은 게 있는데 에이씨 전용이야. 전류 멀티 테스트는 다 되는데 그래가지고 뭐 구매는 했는데 에이씨 전용이 해가지고 <laughs> 포장지도 안 뜯었어요. 솔직히. 그래서 포장지도 안 뜯어가지고 놔두고 어우 씨, 너무 구매해가지고 그래가지고 다시 산 제품이에요. 메이커는 GVDA 메이커고, 어 제가 샀던 제품은 지디 일일이 씨, 여기 보면 있습니다. 지디 일일이 씨, 여기 보면 C를 꼭 구매해야 되는 게 C가 에이씨, 디씨 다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 구매했는데 이 제품을 구매하게 된 동기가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온도 센서도 있고 테스트가 되어 있는데 이 제품이 구매한 가장 큰 이유가 에이씨든 디씨든 여기 보시면 육십 암페어까지 측정이 되고 에이씨, 디씨 다 그 전류가 또 그 위에는 육백까지 됩니다. 그러니까 이 구간이 세분화가 돼 있어 가지고 이 제품을 사게 된 거예요. 왜냐하면 이런 제품은 어 육백까지 된다고 다 좋은 게 아니고 육백까지 되면 일 암페어에서 육백까지 되면 랭귀지가 너무 커가지고 오차가 좀 심하거든요. 그래서 좀 괜찮은 버전은 인식으로 세분화가 됐어요. 그래서 육십 암페어까지 측정할 때는 육십에 놔둬가지고 이렇게 딱 측정하고, 뭐 육십 암페어 이상 되면 인식에 아 육백 암페어까지 측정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뭐 이게 전압은 에이씨, 디씨 다 되고 헤르츠 측정되고 뭐 통전 테스트 되고 온도 되고, 뭐 여기에는 이제 전선 디씨는 안 되고 비접촉으로 에이씨 전선을 이게 측정할 수 있는 거예요. 단선된 거. 근데 모든 테스트기에 이 기능이 요새 다 있던데, 아, 이 기능은 그렇게 좋지는 않더라고요. 보니까 정확도가 좀 떨어지고. 일단 제품은 이렇게 생겼고요. 하면 테스트기 선이 당연히 들어가 있겠죠.
어느 정도 가격하니까. 그리고 여기 당연히 분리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당연히 분리가 돼야 돼요. 좀 고급 가격 좀 하는 것들은 평소에 이렇게 쓰다가 이 짧게 좀 깊이 집어넣을 때는 이렇게 빼야 됩니다. 이 기능이 당연히 돼야 되고, 요거는 온도 센서, 요 앞에 약한 거 있죠. 여기 온도 센서예요. 이게 손상되면 온도가 측정이 안 됩니다. 여기 들어가는 배터리는 여기 오픈해 보면 에이에이에이 건전지가 두 개가 들어갑니다. 이 부분이 좋은 게 구 볼트짜리 들어가든가 십이 볼트짜리 가면 딱 사용하다가 갑자기 건전지가 떨어지면 아무 때나 팔지만 에이에이 건전지는 웬만하면 집에 비상용으로 가지고 있잖아요. 에이에이하고 에이에이에이 건전지는 웬만하면 비상용으로 집에 들고 있으니까 바로 사용하기가 좋죠. 됐습니다. 여기서 오프되어 있는 데서 바로 돌리면 전류 측정되는 거, 육십, 전압 테스트, 헤르츠 테스트, 통전 테스트, 온도, 여기 뭐 비접촉이고 이렇게 되고, 여기 라이트 요쪽에 보면 한 번 눌리면 여기 액정 모니터에 불 들어오는 거고요. 한 번 더 꽉 누르면 요 앞쪽에 뭐 어두운 데 같은 데 작업할 때 이렇게 조명이 들어옵니다. 요새 라이트 기능 있는 것들이 많으니까 그것도 한 번 더 누르면 꺼지고, 그리고 에이씨 같은 경우는 전선이 이렇게 끊어진 거 확인하기 위해서는 여기 있죠, 이 버튼 이거 눌려가지고 소리가 나죠. 이게 찾으면 되는데 저는 이 기능을 그렇게 사용하진 않아요. 비접촉을 해가지고 단선된 거 찾는 기능인데 이게 디씨는 안 돼. 에이씨만 돼. 그래서 저는 이걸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제가 쓰는 게 저는 다 디씨만 사용하기 때문에 이거는 크게 신경 안 쓰고요. 먼저 전압을 재는 거는 항상 똑같아요. 이 제품 뭐 볼 것도 없죠. 인풋하고 적혀있는 데가 플러스예요. 그 마이너스는 크롬 돼 있는 데가 마이너스겠죠. 당연히 인식해가지고 그냥 배터리 에이씨 디씨 굳이 안 해야 되고요. 인식으로 놔두면 사 점 영이라고 나오죠. 인식으로 딱 찍어보면 전압을 꺾고 했네요. 똑같이 찍어보면 칠 점 구가 나와요. 전압이 꺾고 되면 당연히 이것도 일반 테스트기하고 똑같이 앞에 마이너스가 뜹니다. 근데 후크메타는 테스트기가 주 목적이 아니고 후크메타는 전류 측정이 특화되어 있는 제품이고 이 테스트기 기능은 보조적으로 들어가 있는 거예요. 자, 여기 또 보면 통전 테스트 이렇게 되면 자기가 이제 한 오토가 가능해요. 온이냐 안 그러면 이게 통전이냐. 여기 통전 테스트 여기 돌려놨고 이렇게 접촉해 해놓으면 소리가 나죠. 빨간불도 오고 이 스피커 떼고. 근데 이제 여기 보면 on, 뭐 이게 단선 테스트 뭐 인가 할 때는 요거 눌리주면 여기가 바뀝니다. 기능이 요 버튼을 눌리주면. 그래서 본인이 원하는 거 사용하시면 돼요. 그거 그냥 놔두면 오토 되는 걸 알고 있는데 뭐 편한 그냥 이런 눌리주면 바로 기능이 바뀌, 바뀌니까 직관적으로 어, 사용할 수 있으니까 좀 편해요. 직관적으로. 뭐 저항은 굳이 테스트할 필요 없고 여기 빼고 이 기능은 거진 쓰시는 분 없을 거예요. 그리고 온도 센서가 그렇게 정확하지는 않거든요. 똑같이 플러스는 플러스, 마이너스는 마이너스 쪽에 넣어주고 여기에 온도 쪽을 돌리시고요. 그러면 여기에 C가 나오죠. C. 나는 F가 좋다, C가 좋다 하는 사람은 F 누르면 되는데 저는 C가 좋아요. 이렇게 됐죠. 이십일 도 지금 이십이 도, 이십오 도. 이게 만지면 삼십일 도, 손에 삼십일 도밖에 안 되는가 봐요. 내 몸에 측정하는데 삼십삼 도밖에 안 나와. <laughs> 비정상인가 봐. 이렇게 온도도 측정할 수 있는데 이런 제품, 제품은 기본적으로 후크메타가 최우선이 돼야 되겠죠. 이제 그래가지고 에이씨는 큰 전류 측정할 게 없기 때문에 제가 이제 디씨 후크메타 테스트 해볼게요. 여기에서 보면 이제 제가 조명 따위고 하는데 십 점 사 암페어가 측정되고 있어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재보면 영이죠. 구 점 팔, 구 점 팔이 됩니다. 여기서 실제 십 암페어로 보내주고 있거든요. 여기에 테스트에서. 그러니까 구 점 팔이니까 오차가 거진 없죠. 영 점 이 암페어인데 이 제품은 좋은 거는 뭐냐면 영 점 기능이 있어요. 이게 안 맞으면 여기 지금 아무것도 없는데 이게 움직이죠. 그럼 여기서 꾹 눌리면 제로 세팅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제로 세팅이 돼요. 그게 영 점 기능이 있어가 좋아요. 이런 거는 보면 여기 이것도 여기 꽉 눌리면 제로 세팅이 있거든요. 이렇게 제로 세팅이 되잖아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제로 세팅 해가지고 재보면 십 점 육육, 오차가 십 점 육육이면 영 점 육이잖아요. 이거는 육십 암페어 가까이 하다 보니까 오차가 영 작아요. 구 점 팔오, 영 점 이 정도 오차가 있고요. 요 정도는 상당히 괜찮은데 이 제품은 이제 재보면 십 점 육삼이잖아요. 영 점 육이 오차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냉기지가 작다 보니까 당연히 오차가 여기에 냉기지가 작은 육십 암페어 측정하는 게 더 좋겠죠. 이제 큰 전류값일 때도 당연히 지금보다는 오차가 크게 되고, 그래서 이 냉기지 좀 비싸든가 좀 잘 돼 있는 거는 이 냉기지가 범위가 많이 나눠져 있습니다. 그럼 측정하는 게 좀 정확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딱 재보면 구 점 팔이 되게 오차 범위가 작죠. 되게 좋아요. 오차 범위가 작아가지고 오차 범위가 작아가지고 좋습니다. 분명히 둘 다 영 점 다 맞췄었는데 여기 분명히 영 점 맞췄죠. 그건도 계속 이제 가까이 있으면 안 돼. 여기 제로 늘리고 제로 해놨어요. 그 전류 측정하실 때 이거 다 잘 모으시더라고 회원님들이. 여기 계속 놔두면 이게 전류가 통과하는 게 계속 바뀌기 때문에 공중에 떠있어도 이 값이 증명하면 좀 바뀌거든요. 그럴 때 Z나 안 그러면 제로라고 돼 있어요. 이 버튼을 꼭 눌러주셔야 돼요. 그러면 이게 영 점 세팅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사용하셔야 돼요.
대전류 측정합니다. 예. 와, 검은데, 예. 다시 한 번만 더. 예.
됐습니다. 와, 순간 전류가 삼백사십 암페어 가까이 먹어요, 이 차는. 와, 순간 전류 삼백사십 암페어 가까이 측정됐습니다. 자, 다른 차 한번 테스트 해봅니다. 또 껐다가 다시, 예, 한 번만 더 껐다 다시요. 이 차는 모닝인데 측정기에서는 백오십 암페어 정도 먹어요. 예. 다시 껐다가 다시 한 번만 더. 이백칠십까지 떠요. 이백. 이번엔 스타렉스입니다. 됐습니다. 예, 끄시면 돼요. 한 번 더. 다시 한 번만 더 해주지. 삼백육십까지 먹어요.
후크메타 치고는 가격이 괜찮아요. 요 정도 전류 측정이 육십 암페어하고 육백 암페어 나눠져 있는데 또 뭐 여기 C 버전이 한 사만 사천 원 정도밖에 안 하기 때문에 상당히 괜찮을 거예요. 저처럼 이제 전에 이 제품처럼 저도 이 제품이 좋다 해가 추천받아가 사, 어, 사용해보고 되게 만족해가지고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 이 제품이. 근데 이 제품이나 이 제품이나 가격 차이가 크게 나지 않으니까 기능도 더 많고, 이제 문제는 이게 백 암페어 밖에 안 되지만 이게 육십 암페어까지 작은 전류 이제 좀 정밀하게 측정할 수 있고, 큰 전류 한 이제 이백, 삼백씩 올라가고 사백, 오백까지 올라갈 때는 육백 암페어짜리 놔두면 좀 오차는 좀 있겠지만 육백 암페어까지 측정이 가능하니까 상당히 괜찮겠죠. 사만 사천 원 가지고. 제가 봤을 땐 상당히 괜찮아요. 이 제품은 기본에 충실했는데 라이트 기능도 없고 뭐 가장 이제 초보적일 때 사용하기 좀 괜찮고, 요거는 좀 기능이 가격 대비 기능이 상당히 많이 들어있어 가지고 우리가 이제 전문적으로 쓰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거 하나만 들고 다니면서 뭐 테스트기도 쓰고 이것저것 다 사용할 수가 있으니까 괜찮은 제품이지 않겠나 해가지고 이번에 소개해 드립니다. 자, 이번 영상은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